요즘은 지금 문자가 휴대폰에 많이 옵니다. 뭐 대출이 국민은행 무슨 기업은행 뭐 무슨 은행에서 대출해 준다고 문자가 많이 옵니다. 그 전부 거짓말입니다. 왜? 은행에서는 그 문자 안 보냅니다. 그러고 지금 대출이 안 됩니다. 올 십이월 달까지 일 금융이든지 이 금융이든지 저축은행이든지 증권회사든지 다 묵혔습니다. 무슨 대출이 됩니까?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옆에 지인들한테도 전달해 주세요. 은행에 대출 안 됩니다. 십이월 달까지, 올 연말까지 안 되니까 그 전부 거짓말입니다. 어, 어디서라도 지금 대한민국의 은행들 대출 안 합니다. 올 연말까지. 그러니까 지금 이걸 이제 은행이 대출이 안 되니까 이걸 이용해 가지고 대출을 하실 분들은 많을 끼고 이용을 해가지고 문자를 온만신을 보낸다는 겁니다. 보내가지고 뭐 지금 당신은 대출이 얼마 된다, 어? 대출됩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보낸다는 겁니다. 그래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든지 지인이 계시면은 절대 속지 마세요. 그 대출 안 됩니다. 대출 되는 게 없습니다. 지금은 올 연말까지는 신용이든지 부동산 담보대출이든지 대출 안 됩니다. 그래 왜 그걸 모르냐고. 일부 방송에서도 했는 거 같는데 대출 안 된다고. 이런 사람들 문자를 보낸 사람들은 전부 다 조그만 사무실에 놔놨고 어? 걸리모 좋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절대 대출 안 됩니다. 지금 대출 되는 곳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지금 이렇게가 대출 안 되는 틈을 타서 어 지금 이렇게 문자를 많은 문자를 지금 전송하고 휴대폰에다가 지금 사람들이 지금 하루에 한두 건은 받을 겁니다. 절대 속지 마세요. 거기에 속으면은 당신들이 사기에 당하든지 어, 또 당신들이 망패를 봅니다. 전화도 하지 마세요. 하면은 그 전화번호를 가지고 이용을 할 수 있단 말입니다. 절대 대출 안 되니까 그거 속지 마세요. 지금 아무데 대출 안 되는데 무슨 대출이 된다고 어, 만알고 기는 사람이 지금 됩니까? 안 됩니다.
지금 어, 문 대통령 아버지가 문 대통령 아버지가 오도 안 됩니다. 지금은 대출이 무슨 대출이 됩니까? 지금 은행에 다 묶여 있는데. 그러니 함부로 이런 문자 받으면은 삭제시키고 어, 전화도 하지 말고 전화하는 순간에 본인들이 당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. 그런 문자가 오면은 삭제를 시키세요.